오늘 본문 룻기 일 장 육 절 칠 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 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아멘.
아멘.
자, 지난주에서 오늘 본문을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룻기에 대해서 설교를 들으셨거나 본문을 보신 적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룻기에 보면요, 아들 둘이 나옵니다.
아멘.
아들 둘의 이름이 뭐냐면은 말론과 기룐입니다. 하나는 말론, 또 하나는 기룐. 이름이 조금 어렵죠? 어떤 이름이라고요? 말론과 기룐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룻기를 보면은 항상 말론과 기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언뜻 듣기에 누가 첫째일 것 같아요? 누가 큰아들일 것 같아요?
말로.
그렇죠? 당연히 성경에 계속 말론과 기룐 이렇게 나와요, 순서가. 그런데 말론이 둘째입니다. 둘째가 앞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기룐, 이 큰아들이에요. 기룐의 뜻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아들을 낳습니다. 아들을 낳으면요, 이름을 질 때 굉장히 신중하게 짓죠. 잘 되라고 짓잖아요. 그래서 장군이라고도 지기도 하고 하여튼 좋은 이름을 어떻게 질까 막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큰아들을 모압 땅에서 딱 낳는데 기룐이라고 이름을 졌는데 기룐이란 뜻이 뭐냐? 낭비입니다. 낭비. 제가 이제 염씨잖아요. 제 큰아들 이름이 예를 들면 염낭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애 이름이 무슨 낭비야? 왜 그러냐면요, 이거는 이제 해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받아들인 해석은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 목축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부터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고대 근동 중동 지역에서 목축업을 하는 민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양이 새끼를 낳습니다. 그러면은 새끼를 주인이 딱 받죠? 딱 받았을 때, 어, 이 새끼들이요, 양이나 소는 애기가 태어나자마자 막 걸어버린대요. 알고 계셨어요? 막 걸어버립니다. 애기처럼, 한, 사람 애기처럼 누워가지고 에, 막 이런 게 없고 그냥 막 걸어다닌다고 그래요. 그런데 새끼를 딱 받았는데 얘가 뭔가 비실비실합니다. 아, 다른 새끼들은 막 뛰고 뭐, 뭐, 뭐 태어나자마자 막 할 거 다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딱 받았는데 얘가 잘 걷지도 못하고 비실비실해가지고 빼짝 말라 있으면요, 이 양의 주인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얘는 내가 풀 먹이는 게 낭비다. 이해가 되세요? 풀 먹이고 물 먹이고 하려면요, 그 사막에서 초장을 찾아다니려면 이 목자가 얼마나 고생을 합니까? 때로는 늑대랑 사자랑 싸워야 됩니다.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그런데 뭔가 건강하고 털도 자꾸 내주고 나중에 고기도 많이 나오고 해야지 내가 고생한 보람이 있겠죠? 그런데 내가 열심히 그 푸른 초장을 찾아서 맑은 물가를 찾아서 그 떼약볕에, 보통 떼약볕입니까? 사막의 그 태양 아래서 얼마나 헤맵니까? 목자가 이 양들을 키우려고 그렇게 고생을 하지. 또 사자, 늑대가 나타나면 목숨 걸고 돌멩이를 막 던져가지고 쫓기도 하고, 그렇게 온갖 정성을 다 양한테 쏟아 부었는데 이 양이 털도 안 나와, 고기도 안 나와. 쉽게 말하면은 목자가 노력만 들어가, 노력만 나오는 건 없는데 투자만 들어가고 열매가 없어. 그래서 낭비라고 이름을 졌다고 그래요, 양한테. 딱 났을 때 보니까 바바박 이렇게 가면은, 야, 얘는 좀 떡잎이 보인다, 얘는 되겠다. 그런데 딱 받아보니까 비실비실해가지고, 옛날에 여러분 비실이 배삼룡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식으로 애가 막 건든단 말이야. 막 이렇게 막 비실비실 건단 말이야. 그러면은 아, 진짜 그렇다고 죽일 수는 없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양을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 아무리 비실이라고 해도 막 죽일 수 있습니까? 키우긴 키워야겠는데, 아, 얘는 낭비다. 내 인생의 낭비. 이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아기를 딱 받았을 때 벌써 아기가 응애 하고 세게 울고, 벌써 애가 기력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좀 통통하고 애가 힘이 있어 보이면 벌써 애들도 막 꿈틀꿈틀 하잖아요. 딱 받아보면. 그러면 좋은데 뭔가 좀 기형이 있다든지 어디가 딱 보니까 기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아, 이제 정상적인 사람으로 자랄 것 같지가 않단 말이에요. 혹은 애기가 젖을 잘 못 빨어. 애기가 잘 울지를 못해. 기력이 약해. 그러면요, 이 당시에 양을 키우던 목자의 관습대로 낭비라고 이름을 졌다라는 당시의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큰아들을 모압 땅에서 낳는데 애를 받아보니까 뭔가 건강하지 않았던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애기가 건강하지 않았다. 어떤 질병이 있었는지 아니면은 그냥 좀 애가 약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큰 질병이 있었던 것 같지 않아요. 쉽게 말하면 이 선천성 질환이 있었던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장가도 갔으니까, 장가도 갔으니까 뭐 이상하게 막 심한 병이 있었던 것 같지 않고, 하여튼 애가 뭔가 좀 건강이 약해 보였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아들의 이름이 낭비, 낭비. 자, 그러니까 큰애가 비실비실하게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부모님 마음이 좀 많이 아프셨겠죠? 그래서 이 부부가, 야, 이제 둘째는 좀 잘 낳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당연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부가 모압에서 둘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둘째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이 말론입니다. 말론. 말론이 무슨 뜻이냐? 말론은 병약자라는 뜻입니다. 병약자. 병약자, 병자, 병자. 한국말로 하면은 비실이. 그러니까 큰 애를 낳는데 한만 봐도 얘는 사람 구실 못할 것 같단 말이에요. 노력만 부모의 노력만 들어가지 애가 이제 건강하게 잘 성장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야, 너는 낭비다 라고 쳐서 둘째는 기대를 품고 잉태를 해서 받아보니까 얘는 병자가 나왔어. 더 심해졌어, 문제가. 그러니까 이 부부가 얼마나 마음이 힘이 들었을까요? 그런데 어쨌든 이 두 아들이 잘 자라서 결혼까지 하게 되는데 정말 이 두 아들이 건강에 문제가 있었는지 둘 다 애를 못 낳습니다. 결혼은 했지만 애를 못 낳았어요. 손주가 없어. 그래가지고 또 이 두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몸이 약하긴 약했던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자, 그랬는데 성경은 유대교의 문화대로 쓰여졌기 때문에 한국보다 가부장제도와 장남에 대한 인식이 훨씬 큽니다. 우리 여러분 옛날에 장남이 최고였잖아요. 맏아들이 최고였잖아요. 내가 맏아들이야. <laughs> 다행이야. 하여튼 그런데 저만 해도 뭐 이렇게 그런 게 없었습니다. 저희 때만 해도. 그런데 옛날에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정말 뭐 큰아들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유대교는요, 그보다 백 배가 더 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교는 장자 대망사상이라는 게 있어서 장자, 장자, 장자 쭉 내려가다 보면 메시아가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장자가 우리나라처럼 그냥 큰아들 정도가 아니고 얘 또 장자, 또 장자 내려가다 보면 하나님이 나온다라는 사상이 있었거든요. 그런 예언을 믿고 살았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올 이 장자 있잖아요. 내 아들 장자. 얘가 예수님일 수도 있어. 그 사람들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장자가 최고 위에 최고입니다. 뭐 이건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최고인데, 그래서 항상 이름을 부를 때도 큰아들, 작은아들, 셋째 아들 순서대로 부르는 게 당연했다는 거죠. 당연을 넘어서 이거를 깨우면 안 됩니다. 큰일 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둘째 아들 이름이 먼저 기록이 항상 된다. 말론과 기룐 이렇게 기록이 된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말론이 기룐보다 훨씬 똑똑하고 잘났을까요? 아니 믿음이 좋았을까? 그게 아닙니다. 뭐가 탁월했을까? 그게 아닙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냐면요, 말론 둘째 아들이 아내를 얻었는데 그 아내가 바로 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룻이 중요해서 둘째 아들이 첫째가 돼버렸어. 관습을 깨고 전통을 깨고 아내를 잘 얻어서 이 사람은 한 게 별로 없고 비실비실 되다가 죽었거든요. 병약하게 태어나서 병 가운데 죽었지만 그러니까 남긴 유산이 없는 거죠. 그래도 아내를 룻을 얻었기 때문에 이 아내 때문에 첫 번째로 올라갔다는 거죠. 자, 이 룻이 그러면은 성경에서 어떤 면이 중요하느냐? 룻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또 아들을 낳겠죠? 계속 내려가다 보면 누가 나오냐? 예수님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니, 구세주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구세주의 직계 족보에 포함되는 말론이 일 등을 가는 겁니다. 일 등을. 아멘?
아멘.
자, 이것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러분, 이 시대에서는 어떤 사람들을 앞에다 둡니까? 누구를 앞줄에 세웁니까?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어디 무슨 큰 대회 같은 데 가보십시오. 누가 단상 위에 앞줄에 쫙 의자를 깔아놓고 쫙 세우냐는 거죠. 전직 국회의원이라든지 장관이라든지 뭐 대통령 했으면은 뭐 더 그러겠죠. 혹은 뭐 대학 교수라든지. 인간적인 눈을 봤을 때 명예가 있다든지 돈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지식이 있다든지 그런 사람이 무조건 앞줄에 쫙 세웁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 가보고 결혼식장에 가보세요. 우리가 화환이 들어옵니다. 어떤 화환을 제일 앞줄에 딱 놓냐는 거죠. 여러분들 다 놔보셨잖아요. 누구 거를 놓습니까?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고 힘이 있다고 할까요? 그런 사람들한테 들어온 화환이 앞줄에 쫙 씁니다. 왜? 그 사람의 이 혼주가 혹은 그 상주가 세속적에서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손님들이 오잖아요. 그곳에. 그럴 때 그걸 보고 판단을 해버리거든. 평가를 하거든. 어, 그래도 이 집 장례식 결혼식에는 어, 이런 사람이 화환을 보내네. 그렇게 판단하니까 어떡합니까? 내가 앞줄에 놔야지. 그래가지고 나를 재단을 해버리니까. 그래가지고요, 심지어 어떤 분은요, 아니 그분은 결혼식을 하는데 앞만 봐도 어, 이게 좀 그런 데서 이게 화환이 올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돈 십만 가지고 화환을 맞췄어. 뭐 대통령 누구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존경하는 대통령 한 분 있을 거 아니에요? 전직 대통령 누구 해가지고 그 대통령이 보낸 거 아니고 자기가 그냥 돈 주고 맞췄다니까. 그리고 그 앞줄에 세우려고. 왜냐면 자기 이제 얼굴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깎이면 안 되니까. 이거를 비판만 할 수 없습니다. 왜? 오죽하면 그렇게 하시냐고. 오죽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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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혹시 그럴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니까 저를 앞줄로 세우게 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내가 대신 해드릴게. 그래도 직접 하는 것보다 내가 해드리는 게 낫잖아. 대통령 좋아하는 사람 이름이랑 쪽지 딱 적어가지고 줘. 본인이 하면 좀 슬퍼도 남이 해주면 좀 낫지 않겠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받아주지 않겠어요? 아니 근데 이게요, 그냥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이 시대가 그렇다니까요. 이 시대가 그렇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일 등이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이 일 등이라는 게 오늘 룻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세요.
아멘.
예, 다 필요 없다. 화환 아무 소용없어. 아, 현직 대통령한테 오면 뭐 할 거냐? 성경을 봐라, 성경을 봐. 무조건 말론과 기룐이다. 끝까지 말론과 기룐. 순서 안 바뀐다. 왜?
큰아들이 뭡니까? 이 시대의 큰아들이 유명하고 돈 많고 공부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을 앞줄 큰아들로 세우잖아요. 하나님 볼 때는 아무 소용없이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 하나님이 볼 때는 막내 말론이가 어쨌든 예수님 족보 가운데 억지로라도 끼어들어가니까 억지로라도 억지로 끼어들어갔죠. 왜냐면 말론이 룻이라는 여인을 얻었지만 둘 사이에 자녀가 나서 예수님이 그 줄로 나온 게 아니고 내가 일찍 죽어가지고 내 아내가 재혼을 했거든요. 재혼해가지고 결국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예수님이 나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말론은요, 그냥 끼어들어갔습니다. 자기 노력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어서 미망인이 된 과부가 된 아내가 다른 남자랑 결혼했는데 아들의 아들을 쭉 낳다 보니까 예수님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잘한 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말론을 귀하게 보신 거예요. 너는 어쨌든 끼어 들어갔잖아. 너 어쨌든 간에 그 안에 포함이 됐잖아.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무조건 우리도 끼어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그런데 말론은 사실은 별 의식이 없었거든요. 모압 땅에 가가지고 그냥 이방 풍속에 젖어서 죄인으로 살았습니다. 죄인으로. 그러다가 어릴 때부터 약하더니만 비실비실 하다가 병 가운데 일찍 죽어버린 게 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볼 때는 아, 이분이 귀한 거야. 이분이 귀한 거야. 이런 걸 보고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
아멘.
내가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뭔 자격이 있어? 돈 보고 모압 갔는데. 오늘 본문 보세요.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지만 이 가정이 왜 돌아갑니까? 이스라엘에 풍년이 왔다는 말을 들고 돈 보고 또 가거든. 돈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거든. 그런데 무슨 자격이 있어? 은혜 받을 자격이 뭐가 있어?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귀하게. 그렇지, 네가 일 등이지. 룻기서에서는 네가 일 등이지. 네가 일 등. 네가 일 등이지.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받아야 저와 여러분이 산다는 거죠.
네.
내 의가 아닙니다. 내 의가 아닙니다. 하나님, 저 이렇게 잘했잖아요. 어, 예수님 볼 때 저 요새 새벽 기도 하거든요. 예수님. 제가 새벽에 깨려고 얼마나 고생하지 아세요? 어, 내가 이 정도 하는데 저 좀 사랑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저 이번 주에요, 헌금 만 원이나 했어요. 만 원이나. 어, 내 옆에 그 사람 헌금 하는 거 보니까 천 원 하더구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어, 저 친구 하다가 대전에서 우리 형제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친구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 얘가 기도를 제 앞에서 막 하는 거야. 이제 기도를 짧게 시험 전에. 하나님, 제가 이번 주에 헌금을 만 원이나 했습니다. 오늘 시험 보는데 백 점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하시더라고. 아니, 오죽하면 그렇게 기도를 하겠어? 나는 그 나쁘게 안 봅니다. 그리고 내 앞에서 기도한 게 뭔가 이제 만 원 헌금한 거를 자랑하고 싶어서 막 그 당시 만 원이 좀 컸거든요. 아니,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걸 그냥 받아들여야지. 우리가 또, 아, 그런가 보다 받아들여야지. 그런데 우리는 안 그런가?
예수님, 저 감사헌금했거든요. 예수님, 저요 봉사했거든요. 저 같은 사람이 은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예수님, 나 같은 사람이 은혜 안 받으면 누가 받은 거예요? 혹시 그러고 있지 아니하는 거죠. 그래도 오늘 성경을 보니까 말론, 기룐 이거를 보니까요, 다 하나님이 그 은혜를 아무런 공로 없는, 아무런 잘한 게 없는 그 사람한테 주시는 게 하나님 은혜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기도하는 거, 말씀 보는 거, 봉사하는 거 굉장히 귀합니다. 굉장히 귀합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내가 은혜에 우월의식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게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 걸 바로 교만이다라는 거예요. 교만이다. 교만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보세요. 한국 기독교가 만약에 엄청나게 타격을 받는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혹은 그동안도 한국 기독교가 조금 이렇게 이미지가 굉장히 막 흐려졌던 몇 가지 사건도 있었습니다. 평신도가 혹은 교회 나온 지 일 년도 안 되는 새신자 때문에 한국 교회가 풍파에 휘말린 적이 없습니다. 언제 풍파에 주로 구설수에 올랐냐면은 정말 목사님이라든지 혹은 그 시대에 널리 알려진 주의 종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조금 실수했을 때 이게 문제가 굉장히 비하가 됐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새신자 때문에 한국교회가 앞으로도 별로 풍파에 휘말릴 일이 없습니다. 만약에 풍파에 휘말린다면은 잘 알려진 목사님이라든지 잘 알려진 주의 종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실수를 했을 때 많이 시끌시끌 하겠죠. 자, 무슨 말씀 드리고 싶은 거냐면요. 알려지고 하나님이 큰 사역을 주시고 하는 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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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꼭 좋은 것도 아니야. 꼭 좋은 것도 아니야. 왜냐면요, 그만큼 굉장히 짐이 큰 겁니다. 짐이 큰 거. 그러니까 그런 거 별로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별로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를 두려워해야 되느냐, 뭐를 부러워해야 되느냐. 어떻게든지 무슨 수를 쓰든지 내 공로, 내 의가 아니고 예수님 꼭 붙잡고 어떻게든지 내가 그 끝이라도 잡으려는 이 은혜를 사랑하고 간구하는 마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중요한. 신학생들이 기도 제목을 간혹 주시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주셔서 저도 이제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 기도 제목을 보면서 한 가지 마음속에 저만 기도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 기도문을 쫙 보면요, 대부분 큰 종되게 해달라는 야심이 보입니다. 야심이.
은사 주세요. 말씀 전하는 능력 주세요. 다 좋은데, 아, 너무 귀하죠. 그런데 그 속에 언뜻 언뜻 보이는 게 저 큰 종 되게 해주세요. 한번 이 시대를 주름 잡는 종 되게 해주세요. 아, 저는 그게 느껴지니까, 난 그게 느껴지니까. 근데 저는 또 하나 기도를 더 하는 거죠. 영적 야심을 뽑아달라는 기도를 한번 더 하는 거죠. 여러분, 별로 좋은 거 없다니까. 별로 좋은 거 없다니까. 그렇게 살다가 조금 삐끗하면요, 기독교 흔들리고 나 얼굴 이렇게 되고 별로 좋을 거 없다니까. 항상 불안하게 살아야 된다니까. 내가 지금 영혼 내 앞에 한 분이 계시던 두 분이 계시던 여러분들이 현재 처한 자리가 남들이 전혀 관심을 주지 않는 그런 자리가 제일 은혜 받기 안전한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은혜 받기 제일 좋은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우리한테는 왜 그렇게 큰 사역 안 맡기시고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일 맡겼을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론처럼 말론처럼 약하지만 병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제일 앞자리에 두고 싶어 하시는 그 은혜가 있는 줄로 저는 믿어요.
네.
여러분, 그래서 내 자리가 병약한 자리, 말론의 자리다 하더라도 그래다 부러울 거 없다. 야, 내가 그렇게 큰 교회 담임해봐. 내가 지금 맘 편히 살겠냐, 하루라도. 은혜 받을 수 있겠냐, 마음이 불편해가지고. 아무도 나를 안 보니까 내가 은혜 받기 편하잖아. 내가 은혜 받기 좋잖아. 내가 여기서 은혜 받아야지. 나중에 천국 가봐. 대형교회 담임 목사라고 앞줄 세우시나, 하나님께서. 억지로라도 예수님 붙잡은 사람 앞줄 세우시는데 내가 그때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앞줄 서면 되는 거지. 이 은혜의 마음 가지고 이번 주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